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지식을 전해드리는 지식횡단입니다. 오늘은 파이 네트워크가 새롭게 발표한 AI 앱 스튜디오 업데이트 소식을 다뤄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 업데이트는 누구나 아이디어만 있으면 앱을 만들 수 있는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파이 앱 스튜디오가 무엇인지, 이번 업데이트의 주요 포인트와 파이 생태계에 미칠 영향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도움될 정보들 또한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 앱 스튜디오는 AI 기반의 no-code 앱 제작 플랫폼으로 코딩을 몰라도 자연어로 아이디어를 입력하면 AI가 UI를 설계해주고 챗봇 지식, 기본 로직 등을 자동으로 생성하는 도구입니다. 이 플랫폼은 사용자가 직접 파이 네트워크의 브라우저, 지갑, 데스크톱 안에서 앱을 배포하고 공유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기본 목적은 개발의 문턱을 낮추고 더 많은 사용자가 생태계에 기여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앱 스튜디오는 보다 편리해졌는데요. 예를 들어 사용자가 훨씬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데스크톱 내비게이션에 앱 스튜디오 바로가기 기능이 추가가 되었고 무엇보다도 AI 생성 능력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이제 사용자가 간단히 텍스트로 요구사항을 입력하면 AI가 더 정교하게 챗봇 응답 패턴, UI 흐름, 기본 로직까지 설계해주며 더불어 템플릿을 제공해 빠르게 프로토타입을 제작하고 이를 곧바로 배포할 수 있는 환경까지 마련됐습니다. 또한 이번 업데이트로 사용자가 특정 앱을 지원할 수 있는 staking 메커니즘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파이코인을 staking해 특정 앱을 지지하면 그 staking 양에 따라 앱의 노출과 순위가 결정됩니다. 광고비 대신 커뮤니티의 지지로 앱이 추천되는 구조인데 이를 통해 좋은 앱이 더 널리 알려질 가능성이 높아졌죠. 플랫폼의 초기 성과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공식 발표에 따르면 챗봇 앱과 커스텀 앱이 벌써 수만 건 이상이 생성이 되었고 다수의 파이오니어들이 앱을 제작하고 테스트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파이 앱 스튜디오가 생태계 내에서 빠르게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 파이 생태계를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데요. AI와 no-code의 결합으로 인해 이제 평범한 사용자도 창작자로 전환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고 앱 제작과 배포 과정을 간소화하면서 더 많은 아이디어가 생태계에 쏟아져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커졌습니다. 특히 staking 메커니즘을 통해 전통적인 광고 시스템이 아닌 사용자 주도의 앱 발견 방식이 실현되고 있죠.
물론 이번 변화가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닌데요. 생성 비용이 낮아진 만큼 스팸성 앱이나 품질이 낮은 앱도 늘어날 가능성이 있으며 이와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콘텐츠 검증 및 품질 관리가 뒷받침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AI에 의존해 앱을 생성하는 과정에서 저작권 문제, 데이터 출처에 대한 정책적 명확성도 보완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파이 앱 스튜디오는 단순히 앱 개발의 편리성을 넘어 사용자 중심의 경제 생태계를 만들어갈 가능성을 열어주었습니다. 지역별 맞춤 앱, 소규모 창업 지원, 교육용 챗봇과 같은 다양한 유틸리티 앱이 생태계 내에서 발생하며 실질적인 사용 사례와 거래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시행착오와 여러 문제점도 겪겠지만 이러한 과정을 통해 진짜로 쓸모있는 앱들이 남고 사용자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지죠. 이러한 흐름 속에서 파이를 묵묵히 지켜봐 주시는 저희 홀더 분들에게 오늘 노드 채굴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특히 파이코어 팀의 향후 로드맵이 갖는 뉘앙스가 점점 휴대폰 채굴보다는 노드 채굴 중심으로 갈 것이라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지금 실제로 하든 하지 않든 노드 채굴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정리하는 것이 파이오니어로서의 기본적인 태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복습의 의미로, 모르시는 분들은 향후 코어팀의 정책과 전략 속에서 필요할 때 노드 채굴을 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핸드폰에서 서버로 넘어가지 않으면 안 되는 시기이고 이번 연도 하반기 금리 인하 조정이 오면 불장이 무조건 올 텐데 파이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부가 따라가는 행보는 당연할 것입니다. 현재 파이의 생태계는 진화 중에 있습니다. 단순한 모바일 마이닝에서 이제는 노드 기반의 블록체인 검증자 시스템으로 옮겨가고 있죠. 파이 로드맵에 따르면 검증자 노드가 늘어나야 mainnet 전환이 안정적으로 가능해지고 노드 운영자는 파이 네트워크의 신뢰와 속도를 책임지게 됩니다. 즉, 앞으로 보상을 더 많이 가져가는 건 노드 운영자라는 뜻이죠. 자, 그럼 어떻게 시작할까요? 파이 노드 채굴은 아래의 순서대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일반 가정용 PC보다는 서버용 장비를 사용하는 것을 필수로 추천드리고 24시간 운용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노드 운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가격도 생각보다 저렴한데요. 현재 가성비 최고의 노드 컴퓨터 모델은 24thread, 36thread, 64thread입니다. 36thread가 가성비가 최고이고 64thread의 경우 1년 안에 20점을 넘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어차피 파이코어 팀에서는 64thread까지만 지원하기 때문에 64thread를 초과하는 CPU를 선택해봐야 돈만 낭비하는 것이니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메모리는 최소한 16기가 이상은 되어야 하고요. 최소한입니다. 하드디스크는 최소한 처음부터 500기가 이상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히려 이것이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는 길입니다. 세 가지 경우의 수를 살펴보면서 최종으로 결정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특히 36thread 모델이 가성비가 제일 좋으니 이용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파이 노드는 단순한 기술이 아닌 파이 경제를 뒷받침하는 중추신경계인데요. 노드 운영자는 앞으로 DApp들과의 연결, transaction 처리 등 수많은 mainnet 활동의 핵심 주체가 되죠. 파이 네트워크는 향후 노드에 우선 airdrop, DApp 참여 기회, 거버넌스 투표권을 부여하게 될 것입니다. 16thread 기준 대략 하루 7개에서 8개 채굴이 가능하니 24에서 64thread 사양의 서버 컴퓨터로 채굴할 경우 최소 10개에서 20개 이상의 채굴이 가능해집니다. 향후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상장 등을 고려하고 하반기 내년 암호화폐 불장을 고려한다면 엄청난 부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양이겠죠. 결론적으로 이제는 기다리는 시대가 아닌 움직이는 시대입니다. 파이 노드 설치 및 채굴에 관해서 더욱 자세한 설명과 구입 방법, 안내 등을 받으실 분들은 010-9627-3205번호로 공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노드 프로그램 설치와 포트를 여는 방법, KYC 완료, 그리고 추천받은 노드 후보가 되기까지 이 모든 방법을 상세히 적어놓은 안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드 상태는 활성화됨일 때 채굴 보상이 궁극적으로 가능하시니 궁금하신 분들은 010-9627-3205번호로 공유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래 하단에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가 전송이 돼서 제가 확인 후 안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용에 참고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